바빠요. <laughs> 빨간 드레스 아가씨. 바빠요. 아기가 잘 자요? 자고 있어요.
아기가 사람들을 너무 만나서 피곤했어요.
아기가 사람들 너무 만나서 피곤했어요. 좀 쉬어야겠네요, 아기는. 음식은 입맛에 좀 맞으세요? 이제 전식 나왔는데.
맛있어. 전식.
근데 분위기는 뭐 조용하고 좋긴 하네. 아이고, 우리 빅토리아도 여기 왔네.
우리 며느리, 이쁜 며느리, 이쁜 며느리.
예쁜 며느리. 안녕하세요. 기념으로 이렇게 남겨놔야지. 안 그러면은 언제 우리가 이렇게 식사 같이 하고 했는지 기억도 안 하니까. 안녕 시호야, 안녕 지환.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예쁜 친구.
예쁜 친구.
너무 예뻐요.
파리에 놀러와요.
Hey, come visit us in Paris, okay?
수줍어, 수줍어. 아, 형님 또 이렇게 얼굴을 또 이렇게 가리고 뻘쭘하게. <laughs> 영진아 맛있어?
나 이제 먹기 시작했어.
<laughs> 그래.
기대하고 있을게.
아니 뭐 대단한 건 아닌데 지금.
아, 예. 보니까 여기 고급스러운 고급 식당이더라고.
아이고 나도 이런 데는 처음 와보네.
잘 먹어.
반갑습니다, 준현 씨.
네.
<laughs> 이렇게 또 뻘쭘하게 또 예, 예, 그죠?
한국이 좋습니다. 파리보다 한국이 낫습니다.
제 생각에도 그런데 참 아뿔싸. <laughs> 주인공처럼 등장했다.
한번 보세요.
선물도 주고받고. 영상이야, 영상. 반갑습니다. 아? Plus tard? Ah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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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plus tard. Non, si on veut, hein. À la fin, on va voir. 누구세요? <laughs> 저분은 누구신지. <laughs> 그 사이에 또 숨겨진 자식이 또.
그러니까 우리 아들.
하나, 둘, 셋. 야. 자나 봐요. 아, 안 자네.
장난치느라 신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인사해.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시아야 안녕하세요.
유진이 건강하게 커요 해줘. 유진이 건강하게 커.
<laughs> 쑥스러워, 쑥스러워.
쑥스러워.
숨겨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고마워요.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고마워요.
나는 은규야. 은규도 우리 나중에 같이 놀러 가자.
은규. 은규도 파리에 꼭 놀러와. 놀러오세요. <laughs> 여기는 이렇게 분위기가 우중충하지? <laughs> 우울해. 어? 남자 3인방. 어? 화기하게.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다들 건강하게, 경훈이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동준이도 가족들하고, 다들 경훈이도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우리 명석이도 어머니한테 안부 꼭 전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까 식사하는 거를 못 찍었네. 이거 비디오입니다. <laughs> 예, 그래도 뭐 잘생긴 얼굴로.
비디오래. 네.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버지도 잘 먹었습니다, 아버지.
행복한 날이에요. 좀 덥긴 하지만. <laughs>
예. 아유, 사랑해요. 예. 이거 누구게요? <laughs> 누구한테 하는 거야? <laughs> 제욕. 어?
여자
아유, 아이고, 비디오예요, 비디오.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동영상이래. 한마디 해.
한마디.
야, 불란서 나온다. 불란서 한마디 시작.
울랄라, 울랄라. <laughs> 아이고. Coucou, on a bien mangé? On est chez le Dunkin' Donuts.
Ah, c'est notre bébé derrière.
Ouh là là, c'est qui, hein? <laughs> On va laisser ici. <laughs>
Mais.
이렇게 있습니다.
Souffle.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빅토리아 생일 축하합니다.
빅토리아 생일 축하합니다.
와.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Quel joli cadeau. Hein?
Ah,
Oh là là. Oui, oui, je te prie.
Tiens,
Ah, c'est un joli cadeau.
Ah,
C'est très beau.
하트.
Ah, ouais.
avec les couverts.
가지고 다니면서 휴대용으로.
Oh.
Ah oui, c'est joli.
Oh.
향기 어때?
Ouh, l'odeur, c'est bien.
향기.
너무 좋아.
Très bien. Ah. 아이고, 짧은 휴가가 끝나갑니다. 어떻게 휴가 기간 잘 보내셨어요? 많이 피곤하셨죠?
아니, 행복했어.
네. 우리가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 Alors, ça a été les 3 semaines. C'était super long pour toi, j'imagine.
Non, non, 3 semaines dans la belle famille coréenne.
Relativement. Ah oui. <laughs> Et souriant, souris.
Que du bonheur. Je filme pas.
Hein?
Je filmais pas.
Ah. Sérieux?
뭐?
저 녹화 버튼 안 눌렀다고.
아무것도 안 엉터리.
아버지랑 똑같네.
맞네.
C'est pareil que mon père. Oh là là. 웃는다, 웃는다.
그래도 예뻐.
T'es belle quand même.
그래도 예뻐.
C'est gentil.
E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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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t toi, t'es pas trop triste, hein?
bon, c'est comme ça la vie, là.
하이파이브.
C'est assez court les vacances pour moi, voilà. Mais de toute façon, voilà. Au moins, on a eu une belle occasion de revoir déjà mes parents, de passer du temps ensemble. Donc, merci, hein, je te remercie beaucoup, franchement. Ouais. Merci beaucoup pour tes efforts. Ouais.
Je t'aime.
Je t'aime.
오, 좋아요.
아버지 휴가 3주 기간 동안 잘 지내셨어요?
아, 좋아요. 어, 음,
괜찮았어요? 예? 많이 짧았지요, 휴가가?
어,
예.
이번에 알차게 보냈는데, 다음에는 더 알차게, 또 민준이가 더 쑥쑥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예.
<laughs> 아이고, 좋아라.
<laughs> 예.
할아버지 다녀올게요. 해라. 할아버지 다녀올게요.
C'est pas pour la caméra? Ouais, tu veux pas filmer de plus près? C'est pour la caméra?